안녕하세요. 홍아트입니다. 오늘은 양말목으로 고양이 장난감을 만들었어요. 만들고 나서 버터를 줬더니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안에 휴지심을 넣어서 좋아하는 간식을 넣고 놀아주니 훨씬 더 잘 놀더라고요. 쉽고 간단해서 금방 만들 수 있어요. 준비물은 양말목과 휴지심, 방울 필요해요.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방울이 없으신 분들은 끈을 길게 만드시면 돼요. 양말목 두 번 감아서 중심고리 만들고요. 총 여섯 개 넣을 거예요. 첫 코는 늘어질 수 있으니까 살짝 꽈서 걸어주시면 됩니다. 총 여섯 개 넣었는데요. 다 넣고 나서 휴지심을 한번 대보면 아, 작나? 이렇게 싶을 거예요. 그런데 그게 딱 맞는 사이즈예요. 들어가기 힘들어야지 나중에 빠지지 않아요. 다운머리 네 겹 중에서 안쪽 두 개만 걸면서 올라갈 거예요. 다운머리 네 겹 중에서 안쪽으로 있는 두 겹만 넣으면 밑에 원형판에서 꺾어져서 올라가는 게 자연스러워요. 두 개씩 안쪽 두 개씩만 걸어서 총 여섯 단 떴어요. 조물조물 만져서 모양을 일단 잡아줘요. 휴지심을 넣을 건데요. 살짝 늘려주고 조물조물 만져주면서 양말목을 넣으면 어렵지 않아요. 마지막 코에 양말목을 연결하면 끈이 되는데요. 너무 달랑거려서 움직이는 것 같아서 옆쪽으로 두 번 이동했거든요. 그냥 둬도 상관없어요. 기본 코 뜨는 것처럼 한번 감아서 넣는 건데요. 조금만 심취해서 하다 보면 손이 영상 밖으로 탈출하네요. 요렇게 두 번 감아서 요렇게 넣는 거예요. 손가락 아프면 코바늘 이용해도 좋아요. 총 여섯 코 떴어요. 방울 하나 준비해서 움직여야 되니까 그 끝에다가 가는 끈으로 묶었어요.
방울의 그 구멍이 좀 작아서 양말목을 직접 넣을 수 없어서 하는 과정이에요. 두 번 겹쳐서 단단히 묶고 꼬리는 가위로 잘라냈어요. 양말목으로 연결해요. 양말목 매듭 지으면 끝이에요. 진짜 간단한데요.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설명하니까 길어져서 어려운 것 같지만 해보면 정말 간단하고 쉬워요. 시작부터 그냥 편하게 만들어도 한 십 분이면 하나 만들 것 같아요. 완성하고 방울을 흔들면서 버터를 보여줬더니 그냥 반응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신나게 놀아줬어요. 버터 최애 간식은 북어인데요. 안에 넣어서 보여주고 훈련을 시켰어요. 빨리 움직여서 영상 찍기가 쉽지가 않아요. 잠시 후 영상부터는 방울 소리가 굉장히 커요. 소리 줄이실 분들은 지금 줄이세요. 양말목으로 고양이 장난감 만들기였는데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